자, 안녕하세요. 비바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뭘 하러 가려고 하냐면 제 뉴코란도요. 뉴코란도가 타이어가 앞 타이어는 2006년식, 뒤 타이어는 <laughs> 2002년 출고 당시의 타이어였었어요. 지금까지. 네, 지금까지 현재 적산거리는 6만 킬로 됐고요. 그래서 트레드는 아직 조금 남았는데 그 옆면에 보면 이미 크랙이 많이 갔어요. 타이어가 너무 오래돼서. 그래서 언제 할까 언제 할까 하다가 결국에 오늘 타이어를 갈러 갑니다. 타이어는 주문을 해놨고요. 금호 타이어로 장착하러 가보겠습니다. 요 뒷타이어가 요게 <laughs> 오래됐죠. 예, 오래된 타이어예요. 예, 그래서 요 뒷타이어 때문에도 갈러 갑니다. 요 옆에 크랙들 보이시죠? 옆에 크랙이 다 갔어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뉴코란도 230의 원래 출고 시에 장착되는 타이어는 23575에 15예요. <coughs> 간혹 250이나 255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는 290 엔진일 때예요. 290. 230은 23575에 15입니다. 23575에 15. 값은 싸니까 좋죠 뭐. 갑니다.
네, 차량 하부 상태 깨끗하죠? 확실히 그 타이어 <laughs> 전문점에 오면 정말들 보면 손이 빠르세요. 정말 뭐 한 10분? 15분이면 <laughs> 작업 끝날 것 같아요. 자, 이제 장착이 끝났습니다. 아하. 저 차는 몇 년 만에 새 타이어를 끼는 거야? 18년 만에 새 타이어 끼네. 18년 만에. <laughs> 방금 브레이크 등 하나 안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요. 안개등 조수석 안 들어오고, 미등 운전석 안 들어오고. 아, 이게 뉴코란도는 특이하게 등화류가 참 잘 나가요. 그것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새 타이어 달았으니까 방금 말씀드린 등화류 또 한번 정비하고 오일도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엔진오일 수지쌍용 가서 갈고 세차, 그동안 미뤄왔던 세차 해야죠. 타이어 갈고 나면 할까 할까 했는데 이제는 해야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아직은 추운데 그래도 조금 날씨가 풀리는 듯해요. 예. 자, 이제 타이어도 갈았으니까 신나게 한번 또 달려볼게요. 이 타이어는 지금 마일리지가 얼마나 되려나? 현재 62,000km인데 몇 킬로 정도까지 가는지 크루젠 타이어, 금호 크루젠 타이어도 한번 볼게요. 타이어를 오랜만에 교체를 하고 나니까 <coughs> 제일 처음 달라진 게 일단 차가 잔진동이 없어졌어요. 예, 잔진동이 없어요. 그만큼 지금 내내 17년? 18년 지난 타이어 탄성이 없었단 얘기죠. 확실히 잔진동이 없어졌고, 그리고 그 와중에도 새 타이어를 끼니까 하체가 더 무거워진 느낌이 들어요. 약간 그 현가 하질량이라고 해야 되나? 차체보다 더 밑에 쪽에 무게가 무거워진 느낌이라 브레이크는 살짝 오히려 더 힘을 줘서 밟아야 되는 느낌인데, 반대로 얘기하면 밑에 충격이 위로 올라오지 않는 그런 느낌. 아래쪽이 무거워서. 좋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뉴코란도 타이어 갈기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근데 저 타이어 렌탈 서비스라는 거 한번 물어볼 걸 그랬어. 렌탈 궁금하긴 하네.